안녕하세요. 맛있는 수다 팟캐스트로 만나는 미식독서입니다. 나 반갑습니다. 어느덧 화창한 봄의 끝자락이 됐습니다. 봄을 만끽하는 시간들을 좀 보내셨나요? 보내셨어요, 별이님? 짧게?
그럼요.
네.
Everyday 보내고 있습니다.
아, 네. <laughs> 오월 이렇게 다시 팟캐스트로 만나게 되었네요. 어, 그동안 예쁜 목소리로 이렇게 미식독서 진행해 주시던, 어, 주전자님께서 당분간 바쁜 일이 있으셔서 저희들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. 어, 잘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어, 이제 오월 미식독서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맛볼 책은 밥상머리 인문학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함께 맛볼 만녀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저는, 저희는 미식독서팀 클라라,
별.
커피.
유니스.
네, 게스트로 오신 유니스님까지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 나눌 책 밥상머리 인문학을 쓰신 오인태 작가는 시인과 교육자로 올해 이월까지 경남 하동 묵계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셨어요. 사람의 품격과 밥상의 유기성에 관한 강연도 현재 활발하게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지금부터 맛있는 수다로 더 자세한 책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이 책에 대한 평점이나 소감을 한 분씩 소개해 주세요. 먼저 별이님 소개해 주실래요?
네, 저는 오 점 만점에 오 점 드리고 싶습니다.
아, 네.
책을 보면 이분이 매일 차려 드실 소박한 소반에 담긴 한 상이 있고 그 옆에는 그 음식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간략한 설명이 있고 또 한 장을 넘기면 시가 있거나 또 삶에 대한 어떤 다양한, 어, 생각을 담으신 글귀가 있었는데요. 그 음식이 담긴 그 사진을 보면 눈으로도 즐겁고 딱 봐도 건강해 보이고 너무 맛있어 보이고 또 그 글을 읽다 보면은 짧은 글인데도 되게 감동적인 부분이 많아서 너무 좋았습니다.
네. <laughs> 맞아요. 저도 그랬습니다. 그 어린 시절 먹었던 음식들도 생각나고 참 좋았습니다. 네, 다음은 커피님 소개해 주세요.
네, 저는 여러분들 기꾸말이라는 말이 뭔지 아세요?
몰라요?
기꾸말이?
아니요.
밥상머리 앞에서 얘기하면 기꾸말이야 잘 들어온다. 예, 귀에 쏙쏙 들어온다는
어.
어,
얘기입니다.
오.
아.
제가
<laughs>
<laughs> 새롭네요.
네, 제가 경상도 출신인데요. 아직도 사투리를 못 고치고 있어요. 근데 이 책을 쓰신 오인태 작가님도 경상도 그 분이신 구수한 사투리가 이 책에 많이 녹아 있어요.
음.
밥상에서 밥을 먹으면서 같이 나눌 수 있는 이야기도 같이 들어있어서 굉장히 좀 저는 따뜻한 책이었습니다.
오, 와, 맞아요. 저도 따뜻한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. 이렇게 마음이 치유되는? 근데 같은 공감을 하셨네요. 네. 어, 이 책 백삼십팔 쪽에서는 저자는 아침밥과 어머니에 대한 추억을 떠올리며 아침밥을 먹어야 다른 일을 할 수 있다고 하셨거든요. 혹시 만녀님들도 아침밥에 대한 에피소드가 있을까요? 별님부터 한번 소개해 주실래요?
예, 저희 엄마 아빠 세대는 밥을 자주 굶먹고 밥 먹는 게 너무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아침밥을 먹지 않으면은 집을 나서지를 못해요. 저희 집에서는 엄마가 용납을 안 합니다. 어떨 때는 진짜 먹기 싫을 때가 있잖아요. 밥맛이 없고.
음.
화내요, 막. 무서워. 근데 한 번은 진짜 저는 학창 시절에 밥을 안 먹었을 때가 한두 번밖에 없거든요. 한 번 안 먹고 학교에 갔다가 하루 종일 막 배가 고프고 꼬르륵 꼬르륵 거리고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. 그래서 이제는 거르지 않고 열심히 학교를 다녔죠. 네.
음. 아, 그래서 지금까지 아침밥 꼭 쭉 드시는 거예요?
근데 지금은 체중 조절 때문에 도리어 아침밥을 거른다기보다 오늘도 사과 하나를 다 먹었죠.
아, 음, 가볍게.
네네.
음, 네. <laughs> 네. 그럼 다음은 커피님도, 어, 에피소드 있으신가요?
네, 저는 뭐 결혼하고 아이를 낳고 이제 아이들이 학교를 가게 되면서 아, 이 아침밥을 매일 챙기는 일이 이게 굉장히 이게 쉽지 않은 일이구나. 그런데 우리 어머니는 어떻게 그렇게 몇십 년을 계속 해오셨을까? 그것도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따뜻한 새밥에 계절에 맞는 그 반찬들을 손수 다 하셔서 아침상을 차려주셨어요. 그 상을 받았던 기억이 있으니까 저도 아이들한테 그렇게 해주고 싶은데 정말 이게 쉽지 않은 일이라서 아무 생각 없이 받았던 그 어머니 밥상이 정말 이게 대단한 일이었구나.
음.
그래서 아침상을 차릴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아, 다들 어머니에 대한 추억을 떠올리는 게 십상인가 봐요. 저도 마찬가지인데. 저도 이렇게 어렸을 때 지금도 기억나는 게 잠을, 늦잠을 좀 자면 엄마가 이렇게 마늘 찢는 <laughs> 소리에 항상 아침에 <laughs> 일어났던 기억이 나서, 어, 그, 그 마늘 찢는 소리가 아직도 들리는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 비슷하신 것 같아요. 어, 혹시 유니스님도 아침밥에 대한 에피소드가 있으세요?
아, 저도 클라라님처럼 아침에 이제 옛날에 잠자고 싶잖아요. 계속 일어나기 힘든데 엄마가 꼭 밥 다 됐다고 빨리 일어나라고 그래요.
음, 음.
아, 그러면 진짜 밥 다 돼서 일어나려고 해서 밥 먹으려고 그러면 어딨어 밥 그러면은 뜸 들여야 된다고 <laughs> 그랬던 기억이 지금 말씀하시니까 나네요. 예, 저는 근데 이 사과, 아침에 여기 별님처럼 사과 먹는 거를 굉장히 좋아해요.
음.
했었어요.
네.
음, 그래서 사과 먹고, 어, 옛날엔 요새는 아메리카노라고 하지만 이제 블랙커피라고 해서 네, 블랙커피 마시는 걸 되게 기분 좋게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지금 좀 나이가 들으니까 그냥 밥이 제일 좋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밥을 열심히 먹고 있어요.
음. 아, 다시 밥으로 돌아오셨네. <laughs> 네네. 아, 네, 잘 들었습니다. 그럼 다음은, 어, 이 책을 읽고 가장 이렇게 추천하고 싶은 문구가 있었다면 한 부분, 한 구절씩 소개를 해볼게요. 별이님 소개 좀 해주세요.
네, 저는 백십삼 페이지에 보면 설치국 만드는, 어, 부분이 나오는데 국물을 만들 때 바지락이나 홍합을 삶아 식힌 육수에 그 건더기와 함께 넣어낸 것이다. 그러면서 바지락이나 홍합 삶은 물을 식혀서 그대로 사용해야 한다. 그래야 국물이 톡톡하니 개미가 있다. 이 문장을 들고 싶어요. 처음에는 이 개미가 무슨 뜻인지 몰랐거든요. 근데 마침 남편이 쉬는 날 함께 콩개미라고 하는 콩국수집에 같이 가게 되었는데 대충은 아는데 잘 몰라서 사전을 찾아봤더니 개미라는 뜻이 씹을수록 고소한 맛, 그 음식 속에 녹아있는 독특한 맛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여기서 더해서 조금 생각해 본 게 국물이 톡톡하니 개미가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좀 톡톡하니 개미가 있는 삶이면 어떨까.
음.
근데 그게 티비에서 보면 정말 화려하고 정말 동경되는 삶이 있지만 소소한 우리 삶에서도 맛있게 음식을 먹고 또 좋아하는 사람들 만나고 또 내가 좋아하는 활동도 하고 내가 좋아하는 건 뭔지 살펴보고 하늘 한번 보고 또 초록초록한 이파리 보고 그런 게 사는 재미 아닐까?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음, <laughs> 맞아요, 맞아. 지금 이 순간을 즐기는 거, 그게 개미가 있는 삶인 것 같네요. 네, 다음은 커피님 말씀해 주실래요?
네, 저는 어, 이 책에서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이렇게 사계절에 맞는 밥상과 이야기들이 담겨 있어요. 그중에 이제 가을 일곱 번째 밥상에 사랑의 방정식이라는 부분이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어, 사랑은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이고 그도 뭐 누군가를 사랑하는 그 마음이고 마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랑도 관계래요. 그래서 내 자아가 너무 강하면 상대방이 좀 심리적으로 거리감을 느끼고 결국엔 제풀에 지쳐서 쓸쓸하게 등을 돌리게 된다.
반면에 내 자아가 너무 약하면 상대에게 너무나 많이 의지하고 의탁하게 되고 또 그게 부담스러워지면 상대는 결국 벗어나려고 하다가 떠나가게 된다는 거죠. 그러면 그걸 붙들려고 하다가 또 상처 입게 되고 그래서 너무 내가 강해도 상대에게 상처를 주고 내가 너무 약하면 나 자신에게 상처를 입히고 그래서 이 관계라는 것도 정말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은 적당한 거리감을 가지고 어, 사랑을 해야 된다고 얘기가 나와요. 어, 나는 내 가족과 친지들과 내 아이들과 그리고 내 친구들과 이 가까운 사람들하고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내 자아가 너무 강했나? 너무 의지를 했나? 뭐 어느 쪽이었을까 하고 좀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음.
아, 네. 맞아요. 이 겨울 부분에서 되게 치유적인 그런 또 마음에 와닿는 문구가 많았었거든요. 음, 저도 그 배려의 기술이라는 그 페이지 이백오십칠 페이지에 나온 부분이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. 이백오십칠 페이지에 이런 말씀, 문구가 있습니다. 배려는 상대가 알지 못하는 게 하는 것이 좋다. 그것으로 오히려 자존심이 상하거나 모멸감이 들게 해서는 안 된다. 진정한 배려는 실질적인 도움이 될 뿐더러 생색을 내지 않아도 그 진심이 전달된다. 그렇게 사람에서 사람으로 번지기 마련이다. 이렇게 진실한 배려할 수 있는 상대를 만나고 싶습니다. 네. <laughs> 음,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이제 가장 추천하고 싶은 밥상 한 가지씩 소개해 볼게요. 별이님 추천하고 싶은 밥상 있으셨나요?
어, 제가 이 주째 마, 날마다 저녁마다 차리는 밥상 열무 비빔밥을 추천합니다.
아,
주인님이 전에 열무 농사 지어가지고 열무 비빔밥을 해주셨는데 제가 본래 좋아하는데 그때 너무 맛있었던 거예요. 또 좋은 분들과 함께 먹어서 그런지 더 맛있고 또 내가 한 게 아니니까 얻어먹는 맛에 <laughs> 너무 맛있어가지고 잊혀지질 않다가 요번에 열무가 보이길래 사서 제가 열무김치를 담았는데 완전 대성공이었고요.
맞아, 맞아. 맞아요.
한 번 더 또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 이후로 제가 저녁, 저녁에 뭘 할 생각을 안 하고 맨날 남편 오면 열무 비빔밥 괜찮죠? <laughs> 그 대신에 어떤 날은 불고기를 첨가하고 또 계란 후라이 이렇게 둘러가지고 참기름 넣고 세상에 고추장도 제가 담근 거잖아요.
음.
너무 맛있어요, 진짜.
와.
아,
진짜 속도 편하고 또 아삭아삭 그 느낌이 막 들죠, 지금.
음. 음.
상큼하니.
음.
음.
진짜 추천하고 싶어요.
아, 요리법도 간단하고.
네.
어, 좋다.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네, 다음은 커피님.
네, 저도 계절에 만든 식재료로 만든 음식들이 뭐 가장 좀 추천하는 밥상이 아닌가 해요. 저도 어릴 때 어머니께서 뭐 봄이면 뭐 봄에 맞는 김치들, 여름이면 열무김치, 오이소박이, 파김치부터 해서 뭐 고들빼기 김치까지 김치를 계속 담그셨어요. 저희 식구들이 그 김치를 뭐 아주 많은 양을 또 먹는 게 아니다 보니까 왜 저렇게 힘들게 담그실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맛있게 먹으면서 자랐죠. 나이가 좀 들어가면서 딱 그때가 되면 그게 먹고 싶어요. 봄 되면 부추김치 먹고 싶고요. 여름 되면 오이소박이 먹고 싶고 열무김치, 가을 되면 파김치 먹고 싶어요. 그래서 이번에 이제 주말에 또 어머니께서 저희 집에 방문하시기로 하셨는데 엄마가 만든 오이소박이 해서 오라고 <laughs> 네, 주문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 계절에 맞는 식재료로 만든 그 밥상이 가장 좀 좋은 밥상이 아닐까 하고 추천드립니다.
네. 맞아요. 오이소박이 저 진짜 좋아하는데, 와.
아, 먹고 싶어.
먹고 싶다. <laughs> 이번에, 어, 유니스님 추천하고 싶은 밥상 있으세요?
아, 저는 콩국수 집에서 해서 김치하고 삼겹살 이렇게 먹는 거 되게 기분 좋아요. 그렇게 먹으면. 예, 그래서 그렇게 하는 예전에 몇 번 먹었거든요.
음.
예, 콩국수도 지- 집에서 하면 더 맛있고,
어.
그쵸.
예.
어.
그다음에 아까 별이님이 김치, 그 열무김치 말씀하셨잖아요. 저도 사실 얼마 전에 열무김치 했었거든요. 네, 저도 대성공했어요.
와.
와.
<laughs> 축하.
<laughs> 네, 그래. 예,
오, 와. 열, 콩국수하고 사실 삼겹살하고 같이 먹을 거 생각 못 했는데, 그렇게
예,
네.
먹으면 맛있나 봐요?
예.
오, 그럼 저는 이제 이 책의 그 사십오 쪽에 톳밥이 나오거든요. <clears throat> 톳밥, 사실 톳밥을 제가 거의 되게 생소한 음식이에요, 저한테는. 예, 근데 톳밥이 좋다 그러길래 한번 사봤거든요.
맛있어요. 잘해요.
맛있더라고요, <laughs> 생각보다. 어, 생각보다 이게 모양은 좀 별로 안 예쁜데, 이렇게 이제 살짝 데쳐가지고 그거를 밥에 이렇게 따뜻한 밥에 얹어서 이렇게 간장 양념 이렇게 비벼갖고 먹는데 되게 생각보다 그 오돌토돌하면서 고소하고 또 몸에도 좋다고 하니까 몸을 이렇게 되게 보양해주는 느낌도 들고 참 좋았습니다. 그래서 톳밥도 추천합니다.
네.
아, 이렇게 우리 오늘 맛있는 밥상머리 인문학 책, 우리 마음도 치유해주고 또 입맛도 돋궈주는 이런 책을 함께 나눠봤습니다. 책 놓은 지 오래되었어도 맛있는 수다 나누고 싶은 마음, 취향과 결이 맞는 사람들이 나누는 소소한 이야기는 저마다의 방법으로 삶에서 행복을 찾는 것 같습니다. 한 달에 한 번 맛있는 독서 모임에서 만날까요? 다음 달에도 팟캐스트에서 만나겠습니다. 지금까지 미식독서의 클라라
별!
커피.
유니스.
였습니다.
또 만나요.
만나요.